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남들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면서 그러면 좋은 사람이 된다고 여기는 사람이 많다. 천만에! 자신을 희생하는 것은 철저한 결핍의식에서 비롯된 행동이다. 희생은 모두가 즐길 정도로 충분하지 않으니 내가 안 받을게 라는 의미를 내포하기 때문이다. 이런 느낌은 좋지가 않고 결국 붕괴로 이어진다. 우주는 모두가 누릴 정도로 풍요롭고 자신의 소망을 끌어당기는 것은 각자가 할 몫이다. 우리는 남을 대신해 끌어당겨줄 수 없다. 대신 생각하고 대신 느낄 수 없기 때문이다. 당신의 임무는 자신을 챙기는 것이다. 유쾌하게 지내는 것을 중요하게 여기고 행동하면 그 파장이 가까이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흘러 들어갈 것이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행복하세요.